어, 산업 기술 유출 범죄, 예, 이것들이 어, 꾸준히 발생하고 있죠.
예, 그렇습니다.
예, 그 중소기업 어, 관련해서도 어, 매년 또 대기업과 관련해서도 어, 계속 꾸준히 많이 발생하고 있고, 또 국가 핵심 기술이 또 유출이 돼서 국가의 어떤 경쟁력까지 이제 어, 저해하는 정도까지 이르겠는, 이르렀는데, 그래도 검찰에서 많이 또 이런 어, 경제 간첩이라고 할 수 있는 그 기술 유출 이런 범죄 사건에 대한 성과를 많이 냈죠.
예. 예.
예. 그래서 유죄 판결된 기술 유출 범죄, 그 검찰이 이제 기소해서 한 것만 해도 에, 금년만 해도 벌써 백오십팔 건이에요.
예.
지난해가 한 이백 건 가까이 되는데, 자, 이런 것이 또 국가별로도 또 특히 중국에 관련된 그런 중국, 어, 과 관련된 그 범죄가 거의 한 사분의 삼, 예, 건에 이르죠.
예.
예, 사분의 삼에 이르고. 그런데 이런 기술 유출 이런 그 범죄에 대해서, 예, 이거는 뭐 그 검찰에서 좀 해봐서 알지만 이 여러 가지 전문성이 좀 필요로 하는 거 아닙니까?
예, 그렇습니다.
예. 그래서, 어, 검찰에서는 이제 기술 유출 범죄 전문 엘리트를 양성하는 여러 가지 또 과정도 거치고 있고요.
예.
예, 그래서 검사 선발 단계에서 로스쿨로 해서 이제 관련 전문가들도, 어, 같이 이렇게 많이 또, 예, 영입을 해서, 어, 이렇게 육성을 하고, 그리고 또 중점청을 운영하고 있죠.
예, 그렇습니다.
예, 그래서 예를 들면 뭐, 어, 수원지검의 경우에는 첨단산업, 어, 이런 그 기술 유출 관련된 중점청을 두고, 자, 여기 우리 그 대검 과학수사부장님 나오셨나요?
예.
네, 잠깐 나와 보실까요? 자, 이게, 예? 지금 이렇게 고도화되는 이런 기술, 이런 전문성을 요구하는 이런 거는 일반 또 그런 체계적인 수사 전문 검사를 양성을 해서 그걸 그 수사를 해야 제대로 된 수사가 되는데, 이게 지금 만약에 검사의 수사권을 갖다가 이렇게 박탈을 해버리면 이렇게 양성된 시고 이렇게 노화 축적된 이 역량을 어떻게 이렇게 또 사장시키는 현상이 오지 않겠습니까? 어, 요 우리 과학 우리 저 수사부장님, 예, 지금 요, 어, 검찰의, 어, 기술, 에, 이런, 에, 유출 범죄에 관한, 예, 이 만약에 이게 수사권이 우리 검찰에서 박탈될 경우에 이런 우려되는 현상, 현상에 대해서 한번 좀 말씀 좀 해줘 보시죠.
네. 예. 기술 유출 범죄의 경우에 이제 범행의 수법이 워낙 은밀하고 치밀하게 이루어지는 데다가 또 수사의 전문성이 요구돼서 상당한 기간이 소요됩니다. 그동안에 또 증거가 인멸되는 문제들이 있어서 저희가 뭐 방사청이라든지 중기부와 패스트트랙 제도를 이용해서 예를 들어서 해외 주로 국외 유출되는 상황이 있으면은 재빨리 또 신속하게 그 수사에 착수해서 또 기소 그리고 어, 그 유죄 선고까지 나도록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지금 네 개의 거점청에 또 전문 부서를 마련을 해가지고 하고 있고요. 지금 저희 기술수사 전문 지원 수사 지원센터를 설치한 이후에 한 이백오십 명 정도 직접 수사하고 한 칠십여 명 정도 구속 수사를 했습니다. 뭐 일부 이제 국회에 나간 자료를 보면 아시겠지만 그 직접 수사의 경우와 그다음에 그 전체 기술 유출 수사의 경우에 구속률에서 상당히 차이가 많이 나고 있고요.
예, 예, 그렇죠.
네네.
자, 이런 기술 유출 범죄, 어, 이것도 그렇고 또 지금 또 마약 범죄가 지금 우리 사회가 지금 마약 범죄자들이 급속히 늘고 있지 않습니까, 우리 우리 대행님?
예, 그렇습니다.
예, 이거에 대해서도 우리 검찰에서는 또 치밀한 여러 가지 많은 수사 그 이런 경험과 이런 역량을 좀 축적을 해서 어쩌면은 이게 또 조직화된 이런 그 마약 범죄를 그렇게 또 어, 방, 예방하기 위하고 또 이거를 또 어, 수사 성과를 내려면은 결국은 이게 그 검찰의 수사권과 기소권이 또 굉장히 중요하게 상호작용하면서 아주 그 큰 효과를 내지 않습니까?
예. 예, 예.
이게 만약에 이렇게 검찰에서 또 이런 기소 수사권을 또 이렇게 또 박탈해버리면 지금 이렇게 조직화된 고도의 그런 범죄들 어떻게 대응하겠어요? 이 마약 범죄가 과거보다 급격히 늘고 있죠.
예, 그렇습니다.
예, 최근만 해도 벌써 뭐 한 이, 삼만 건 가까이 이런 범죄들이 발생하고 앞으로도 또 우려가 되는데, 자, 이런 마약 범죄라든가 아까 말한 기술 유출 범죄라든가 이런 강력하고도 조직화되고 전문화된 범죄에 대비해서는 검찰의 우수한 수사역량이 필요한데, 이거에 대해서 과연 이렇게 수사권을 박탈할 경우에 이게 정말 그 우리 국가의 중대한 산업의 그런 위기가 올 수가 있고 또 이런 또 민생 현장이 불안해질 수가 있고 우리 사회가 정말 심각한 위기 상황으로 갈 수 있는데, 이거에 대한 우리 단호한 입장을 좀 개진을 해서 수사 역량이 일시에 소진되고 또 그것이 사장되고 그야말로 소멸되는 그런 일은 없어야 되지 않겠습니까?
예. 예. 예, 그렇습니다.
이거에 대한 입장을 한번 좀 얘기를 해주세요.
예, 일단 마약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저희 검찰에 오로지 마약 수사만 하는 마약 전문 수사관이 약 한 삼백오십 명 가까이 있습니다. 그 인력들이 전 마약 수사만 전담하는데 저희들 의원님 말씀처럼 이 마약은 중대하고 또 사장돼서는 안 되기 때문에 저희들이 저 검찰, 경찰, 뭐 관세청 이렇게 두루두루 마약 업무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시너지를 내는 합동으로 시너지를 낼 수 있는 그런 방법도 지금 강구 중에 있고 국가 기술 유출 사범에 대해서도 검사들과 그리고 전문 지식이 있는 그 특, 그, 그 특사경들하고 같이 합동 수사를 하는 방안도 강구를 하고 있어서 절대 수사 총량이 역량이 떨어지지 않도록 그렇게 만전을 기하고자 하고 있습니다.
근데 수사 기소 분리하는 왜 나름대로 의미는 있지만 예, 근본적인 범죄 예방 차원에서
발언 시간이 한참 전에 끝났습니다. 네, 정리해 주십시오.
예.
이거는 섣불리 그 접근할 문제가 아니란 얘기죠. 예?
예.
충분한 그 이런 대, 예방 대책과 여러 가지 사후에 여러 가지 문제를 그 공론화라든가 대책을 강구한 다음에 해야지 무조건 시한 정해놓고 일 년 내에 모든 걸 마무리하겠다. 이거 동의하시기는 어렵죠.
예, 그렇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 시간 초과를 제외하고는 좋은 질문 해 주셨네요. 네.